빨간 펜 가지고 지금 필기해. 이십칠 페이지에 일 번부터 지금 설명을 할 거야. 이십칠 페이지. 그들은 어제 바쁘지 않았다 라고 얘기했고요. 여기서 바쁘지 않았다 그리고 어제라고 하면 과거형이면서 부정문으로 바꿔야 되는 거고, busy가 바쁜이라고 해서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갔지. 자, 그러면 그들은 주어, 형용사가 보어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앞에 뭐가 필요하다고 했냐 하면 비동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었어. 그래서 they are 였는데 are의 과거형을 쓴 거지. 그래서 were not 쓴 거야. Were not. They were not. 줄여서 they weren't busy yesterday. 그들은 어제 바빴어. 여기 있는 어제라는 표현 yesterday가 과거임을 나타내주는 뭐였어? 시간, 네, 부사지? 해서 얘 때문에 과거형인 걸 또 알 수 있다. 화살표 보내주시고. 됐어요. 자, 그 다음 이 번 봐. 나는 지난달에 변호사가 아니었어. 라는 표현. 변호사가 아니었다, 아니었다. 자, 뭐뭐였다 라고 하면 뭐뭐이다의 과거형이지. 얘는 과거잖아. 그 뭐뭐이다라는 표현은 뭐였냐 하면 비동사였거든. 비동사가 뭐뭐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데 뭐뭐였다. 그러니까 시시는 지금 촬영 중이야. 네, 그래서 <laughs> 과거형을 쓸 거고요.
나도 잡아도 돼.
자, I는 주어고요. 나중에 얘기해요. Was not은 am not의 과거형을 사용한 거야. 왜? 과거 쓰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I am not인데 원래는 was not으로 고친 거다. 그래서 뭐뭐가 아니었다라는 뜻이 된 거. A lawyer 하면 앞에 있는 주어랑 서로 같아지는 주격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명사가 들어간 거지. 그래서 last month라고 하면 지난달에 라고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구다. 까지 썼어? 특별 출연이야, 김시지? 뭐, 왜? 약속 잡아놓고 가. 내일 다섯 시? 다섯 시 반? 저녁 먹고 그때 이른 저녁 먹고 다섯 시 반까지 오면 되겠네. 어머, 다 녹화됐어. 자, 그 다음 이번에 사 번 보자. 나는 오늘 체육관에 가지 않았다. 가다라는 표현을 먼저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가다라는 표현이 뭐였어?
Go.
Go. Go가 무슨 동사인데?
일반 동사.
그래, 이거 일반 동사야.
자, 일반 동사 나왔으니까 그러면 가지 않았다라고 하려면 음, 부정문이네? 라는 걸 생각을 해야겠죠. 자, 그럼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에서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고 부정문을 쓰려면 주어 다음에 뭐 써라? 조동사 didn't 쓰고 그 다음 일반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거겠지. 이렇게. 여기 이해됐니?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래서 나는 주어 가지 않았다 didn't go라고 동사 썼어. 그리고 didn't라는 조동사 썼지. 과거형이어서. 자, 그 다음 동사 원형을 여기 붙여야 된대. To the gym 하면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체육관에. 그래서 장소 부사구인 거고 today라는 표현은 오늘이라고 시간을 나타내주는 부사였지. 이미 지나간 거야, 오늘 하루가. 그래서 과거라고 얘도. 다 적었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오 번을 해야 돼요. 탐은 에펠탑을 방문하지 않았다 라고 했어. 자, 방문하다 동사 뭐였어? visit이었지. 방문하다. 자, 그러면 얘는 일반 동사였네. 그러면 우리도 여기에서 뭐라고 했냐면 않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 과거형이면서 부정문이구나. 그러면 일반 동사에 과거형이면서 부정문 아까 어떻게 만들래? 위에 공식 있잖아. 사 번에 주어 다음에 네, didn't 붙이고 그 다음 뭐 붙여라?
주어 didn't 동사 원형.
네, 동사 원형 붙여라. 그럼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된다. 자, 그래서 탐은 주어, didn't visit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동사가 된 거야. 과거형으로. 이해돼? 자, 그리고 the Eiffel Tower, 에펠탑을 목적어.
딱 나왔다.
됐어요.
엄마 다 했어.
음.
간다.
어딜까? 다 됐니?
네.
네.
아니, 밖에 나간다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육 번부터 있지.
아휴. 육 번부터 준비. 우리 물티슈 하나 갖다 줘. 물티슈.
통째로? 왜?
자, 육 번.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십 번. 와, 너무 많은데? 빨리. 빨리. 물티슈 좀 주라고 칠판 지우개. 아유, 정말.
준비 한 거 같아.
자, 육 번 먼저 봅시다.
육 번은 잘 안 틀려요.
응?
육 번은 잘 안 틀렸고요. 그 제가 틀린 게 칠 번 아니에요.
유진이가 칠 번 틀렸는데?
네, 그리고 저 육 번은 틀렸, 아니, 팔십 틀렸다고요.
육 번 틀렸다며 아까. 그럼 팔 번 빼고, 아, 육 번 빼고. 육 번 틀렸니, 원우?
아니요, 저 아, 아, 안 틀렸어요.
아, 그러면 육 번 아니네. 그럼 칠 번부터 보면 되겠다. 너는 작년에 디자이너였니? 라고 물어봤어. 작년에 라는 표현이 힌트지. 그리고 디자이너였니? 라는 표현도 힌트가 되겠죠. 한글 보고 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뭐뭐이다 라는 표현을 하려면 무슨 동사 사용해야 된다고?
비동사를 음,
비동사를 사용해야 한다고요. 그런데 뭐뭐였다로 바꾸는 거니까 그럼 뭐겠어? 뭐뭐이다는 비동사 현재형 am, are, is 쓰면 되고 뭐뭐였다는 뭐 쓰면 돼?
뭐,
비동사는 비동사인데 과거형 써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was나 were를 사용해야 된다고. 자, 게다가 여기에서는 물어보라 그랬어. 너는 작년에 디자이너 였니? 라고 물어보라고 했지. 그러면 의문문인 거야. 자, 그럼 공식 비동사를 쓰는 건 알겠어요. 그럼 비동사의 과거형 의문문일 경우에는 어떻게 써라?
과,
앞에 was나 were라는 비동사 과거형 쓰고 주어 쓰고 그 다음 뭐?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오거나 아니면 명사가 오는 거지? 물론 주격 보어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뭐 부사구 같은 게 요 보어 대신에 부사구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됐어?
그러면 was나 were를 썼을 경우에 뭐뭐 였니라는 표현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너 작년에 디자이너였니? 라고 했는데 너는 평서문일 경우는 어떻게 만든다고 이거? 자, 너는 디자이너였다. You were a designer last year. 작년에. 자, 요 평서문에서 비동사를 어떻게 한 거야? 앞으로 보내고 그 다음 you라는 주어를 뒤로 보낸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were나 was 같은 비동사 앞에 오고 주어 썼고 어 디자이너가 주어랑 서로 같아지잖아. 얘가 주격 보어지. Last year는 뭐겠어? Last year. 작년에 라는 뭐? 과거임을 나타내주는 부사구다. 이해됐어? 자, 그리고 팔 번도 있어요. 너는 공항에 도착했니? 도착하다가 무슨 동사였어? 이거 보고 우리 도착하다 생각해야겠죠. 도착하다가 뭐였어?
Early.
Arrive. Arrive는 일반 동사지?
엄마, 돈가스 왔어.
가져가서 먹어.
엄마, 노트북 왔는데.
지금 좀 먹어. 자, 도착하다 일반 동사야. 그럼 일반 동사를 도착했니? 라고 과거형으로 바꾸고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문장 우리 뭐라 한다고? 의문문이라고 한다고. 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일반 동사의 과거형 의문문. 앞에 뭐 들어가?
Did.
그치. Did 플러스 주어 플러스 뭐다?
동사 원형.
네, 동사의 원형이다. 자, 그래서 did you arrive 라는 표현이 조동사 did를 먼저 썼고요. do나 does의 과거형인 거 알겠지? 도착했니니까. 그 다음 너는 주어, arrive는 동사, 원형 나온 거고 at the airport 하면 무슨 뜻이야? 공항에 라는 장소를 나타내주는 뭐야? 부사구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우리 이제 십 번 하나 남았거든. 다 썼어? 십 번 넘어가도 될까?
네.
네.
음. 자, 그 다음 메리가 내 컴퓨터를 사용했니? 라고 물어봤어. 사용하다가 뭐였더라?
use.
그렇지. 위에다가 그럼 사용하다 use 라고 쓰는데 이 사용하다라는 use라는 동사 무슨 동사라고?
일반 동사.
네, 일반 동사라고 했죠. 아, 그러면 사용하다 일반 동사 쓸 거구나 라고 생각을 먼저 하라고. 문제 풀기 전에. 우리말에 있는 힌트를 잡아낸 다음에 그 다음 작문을 해야지. 드립다 쓰면 다 틀리잖아. 자, 그럼 여기 이제 사용하다 일반 동사 나왔으니까 아, 일반 동사를 사용하는 했니니까 뭐야? 시제는 과거형이면서 물어보라 이 말이구나. 해서 의문문, 과거 의문문 만들란 얘기구나. 아까 우리 위에서 했어. 구 번에서. 자, 일반 동사 과거형 의문문이 뭐였어요? 공식이 did, 주어, 동사 원형이었죠. 그 여기도 그럼 어떻게 해라? did, 주어, 일반 동사의 원형으로 작성을 해라. 자, 그래서 did, 했니, 과거형 썼잖아. 조동사잖아. 이거 나오면 뒤에는 주어 나오고 일반 동사에 뭐 써라? 동사의 원형을 써라. 이 공식대로 하면 my computer, 메리가 내 컴퓨터를 사용했니? 내 컴퓨터, 나의 컴퓨터를 목적어네. 그럼 됐어요? 오답 전부 쓰세요. 이거 오답 쓰면서 공식 외워. 아이고, 큰일 났네. 쓸 게 많네. 자, 그 다음 이십팔 페이지. 이십팔 페이지 질문.
음, 저 그 월요일에 이십오 번까지 쓰기는 봤는데 말하기 못 봤잖아요.
응. 응. 응.
그 아니 그게 애들 다 못 본 거여서 오늘 보는 건지 아니면 다음 주.
말하기 봐, 그러면 지금. 빈 거 달라 그래서. 아. 봐야 돼. 오늘 개별적으로라도 봐야지.
아, 그러면 이거는 다음 주.
그거 이따 선생님 수업 끝나고 얘기할게.
아, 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너 들어왔어.
아, 네.
다음 이십팔 페이지 봐봐. 자, 이십팔 페이지에서 질문 있어.
저 이, 삼, 사, 팔, 구요.
안 되겠다. 도희 너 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이 번이요.
지우개 쓰지 말고 지금 고쳐. 연필로 찍찍 그어. 원우 이 번 또
저 이 번, 육 번, 팔 번.
도희가 이, 삼, 사, 팔, 구.
네.
일단 이 번은 먼저 할게. 자, 조안 wrote a novel in two thousand. 조안이라는 아이는 썼습니다. 동사 과거형. 그 다음 a novel 소설을 이천 년에 썼다 그랬어. 이거는 그러면 과거를 나타내주는 뭐였어? 부사구였지? 그러면 앞에 있는 동사 wrote를 과거로 썼기 때문에 이 과거 부사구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근데 부정문으로 고치랬어. 얘들아, write라는 동사 무슨 동사였어?
과 일반 동사.
일반 동사지. 그 write라는 쓰다 일반 동사를 사용하는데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만들라잖아. 게다가 wrote가 과거니까 뭐? 과거 시제로 과거형 부정문을 만들라고 했어. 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 부정문은 우리 어떻게 만들었었지? 주어 다음에 뭐래?
Did.
네, 주어 다음에 did가 아니고요.
아, did not.
didn't요.
Didn't.
네, 줄여서 didn't 다음에 뭐였어?
동사 원형.
네, 동사 원형 나머지 거 쓰라고 했지. 그래서 조안이라는 애는 주어니까 그대로 쓰고 그리고 didn't write라고 didn't라는 조동사에 not 붙였고요. write라고 뭐 썼어?
동사 원형.
동사의 원형 썼지. 그 다음 a novel 소설을, 조안은 소설을 쓰지 않았습니다. 목적어. 그 다음 in two thousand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구가 됐다. 여기까지 됐어요.
네.
<clears throat> 이해되니? 네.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있어. 아니, 여기는 the doll 그 인형은 was 동사. 무슨 동사니?
비동사.
비동사잖아. dirty 더러웠어. 인형을 보충 설명하니까 주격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갔니? 형용사 더러운이라는 뜻으로. 자, 그럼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면 앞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그래서 일반 동사 안 쓰고 비동사 쓴 거랬잖아. 그러면 우리 비동사가 있는 경우에 비동사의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라고 했니? am, are, is, was, were 같은 뭐부터 써라 앞에?
비동사.
네, 비동사 쓰고요. 주어 썼고요. 뒤에는 주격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부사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주격 보어 자리에는 또 형용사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명사도 나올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
네.
앞에서 했잖아, 이거.
자, 그래서 was라는 be동사가 어떻게? 앞으로 가면 되는 거야. be동사 먼저 썼잖아. 주어 누군데? The doll, 그 인형. dirty는 아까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간 형용사라 그랬지. 그래서 was the doll dirty? 그 인형이 더러웠니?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돼? 다 적었어? 다 됐니? 사 번 해도 돼? 사 번 설명해도 돼? 필기 끝냈어? 자, 그 다음 이거 사 번도. You bought a cap last Friday. 너는 샀어. buy의 과거형이잖아. A cap, 모자를. Last Friday, 지난주 금요일에. 얘는 그러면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구네. 됐니? 그러면 샀니? 하고 물어봐야 돼. 자, 여기에서 buy라는 동사 무슨 동사였어?
일, 일반 일반 동사.
네, buy 사다. 무슨 동사? 네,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를 썼는데 과거형을 썼고요. 의문문으로 바꾸래요. 아, 그러면 buy 사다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의 과거 시제 의문문을 써라 이거구나. 파악됐어? 그럼 과거 시제 의문문은 어떻게 되는데? 일반 동사 쓸 땐 did 다음 뭐? 주어 다음 뭐?
주어,
동사의 네, 원형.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고. 자, 그래서 맨 앞에 did라는 조동사를 썼는데 조동사 과거형 썼지. 그 다음 너는, 그 다음 buy라고 해서 동사 원형. Did you buy? 너 샀어? A cap, 모자를 last Friday, 지난주 금요일에 라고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구는 문장 끝에 그대로 써주면 돼. 이해되나요? 자, 못 쓴 거 있으면 얼른 적어놓고. 다 적었어? 자, 그 다음 밑에 <coughs> 육 번, 팔 번, 구 번 해야 되거든? 다 적었니? 자, 육 번으로 내려갈게요. 자, 육 번. 나의 부모님은 토마토를 재배하지 않으셨다. 재배하다가 뭐야, 얘들아?
재배하다 하려면 grow 써야지. grow. 그지? 그러면 우리 부모님은 주어 grow 재배하다인데 얘 동사가 일반 동사야. 그지? 그럼 일반 동사는 재배하지 않으셨다라고 해서 과거형이면서 부정문을 만들려고 해. 일반 동사에 재배하지 않으셨다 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힌트가 과거형이면서 부정문인 걸 알 수가 있다고. not이 들어간다고. 자, 그럼 주어 다음에 부정문인 경우에는 주어 다음 뭐 써? Didn't 쓰라고 했잖아. 그리고 뭐 쓰라고? 동사 원형 쓰라고. 됐어? 자, 그래서 my parents 다음에 여기 weren't가 아니라 뭘로 고쳐야 되니?
Didn't.
Didn't로 고쳐야지. 요 공식 때문에. My parents 주어, didn't grow 동사 원형이지. 그 다음 tomatoes 토마토를 목적어. 재배하지 않으셨다. Didn't 쓰는 거 알겠니? 자, 그 다음 팔 번. 그 풍선은 노란색이었니? 자, 보자. 이거 원래 그 풍선은 노란색이야. 어떻게 만드니? The balloon is yellow 해야지. 그 풍선은 주어 노란 색인 이라고 풍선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간 거야? 형용사 들어간 거야. 보어 자리에 형용사면 앞에 무슨 동사 필요하다고 했어?
비동사.
비동사 필요하다고 했어. 그래서 is라는 비동사를 썼는데 중요한 건 뭐다? 노란색이었니라고 물어보려면 과거형이면서 의문문으로 나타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비동사의 과거형 의문문은 뭐라고 해야 되니? 비동사의 과거형 의문문 뭐라고 해야 돼?
Did the ball.
어, 어, 비동사 과거형인데? was나 were 쓰고 주어 쓰고 그 다음 주격 보어 자리에 아까 선생님 뭐랬어? 형용사가 나오거나 명사가 나오고 아니면 이 자리에 부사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did가 아니고요. is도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요. 비동사가 앞으로 가야 되니까 이 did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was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형이 먼저 나오고 the balloon 주어 그리고 뭐라고? 지금 보어 자리에 yellow 색이 노란 형용사라는 표현이 들어갔잖아. 순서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clears throat> 이해됐어?
자, 그 다음 구 번 봐. 그는 어제 외투를 입었니? 어제라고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 구를 썼잖니? 그러면 입었니? 라는 표현 입다가 뭐야? 입다가 뭐야 얘들아? wear라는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죠 이거. 자, 그러면 일반 동사인데 여기 과거 쓰란 얘기인 거야. 아, 그러니까 일반 동사 과거형인데 의문문으로 바꾸란 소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 일반 동사 과거형인데 의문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앞에 뭐 들어가? did, 주어, 그렇지, 동사, 원형 이렇게 써야죠.
드 주어 동원.
공식 다시 적어줘. 그래서 여기는 was라는 비동사를 쓰면 안 되고 뭘로 바꿔야 되는 거야? did라는 조동사를 쓰는데 이걸 과거형으로 쓰고 he 주어 wear라고 해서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거라고. A coat는 목적어예요. yesterday는 당연히 뭐? 과거를 나타내주는 시간 부사 구겠지. 다 표시했어요. 네, 여기까지 필기 잘 해놓고.